늘 사는 곳이긴 한데 또 이제 여기가 너무 좋은 곳이에요라는 전 자부심이 있어서 그걸 보여드릴 수 있어서 어, 기회가 돼서 되게 기뻤고, 부모님이 하신 말씀인데 로또 당첨된 것 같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저도 들었거든요.
아, 여기 온 게?
네, 여기 온 게 부모가 여기 만나서 여기 와서 내 아이가 여기서 지낼 수 있는 건 로또 당첨된 것만큼 좋은 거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거 엄청 감사한 일이죠. 그렇게까지 또 생각을 해준다고 하니까. 그래서 저도 듣고 되게 기분이 좋았었던 얘기였습니다. 특히 참나무 어린이집이 정말 좋다고 자부를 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아이들 입장에서는 서울 한복판에 있지만 들판 같은 그런 곳도 있고 산도 있고 아래로 내려가면 천도 있고 한 이런 자연적인 나들이 환경이 마련되어 있다라는 점이 진짜 장점이고, 교사회와 조합이 서로 굉장히 신뢰하는 사이다. 가는 방향이 같은 거거든요. 이렇게 관계 맺으면서 산다. 어. 사실 많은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받는 요인이나 직장에서도 뭐 그만두는 가장 큰 이런 것들도 사실 다 관계일 거고, 그런 사람 사이의 관계와 소통을 가장 힘들어하는 걸로 요즘 사람들은 알고 있는데, 어, 이렇게 관계 맺고 소통할 수도 있다. 서로 신뢰하면서 그렇게 살면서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걸 조금 배우셨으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무배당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laughs>